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께서 네덜란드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팟캐스트들 추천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팟캐스트 콘텐츠 소개 전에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오디오 클립에 있는 호이 네덜란드 이거 먼저 소개드릴게요. 호이 네덜란드는 어, 저희 한번 채널 정보를 같이 보시면은 한국외대 네덜란드어과 문지희 교수님께서 제작하신 것으로 일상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과 그에 대한 깔끔한 설명이 그 특징입니다. 다양한 주제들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다루지만 원어민들의 발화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공부하기에 좋습니다. 단어, 대화문, 그리고 외워야 할 것들이 정리된 파일이 제공되는데요. 이 파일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파일만 여러분이 잘 공부하시고 외워도 생활 네덜란드어는 마스터할 수 있어요.
호이 네덜란드 들어가시면 이렇게 클립이 백 가지나 있습니다. 하나만 클릭해서 같이 봐볼게요.
Hoi allemaal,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고요. 어, 옆에 파일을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고 원어민이 단어를 읽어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중간중간 교수님께서 설명도 해주셔서 진짜 수업 듣는 느낌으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교수님께서 이렇게 합성어 같은 거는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해석 같은 거 다 해주십니다. 그래서, 어, 정말 도움이 되는 채널인 것 같아요. 이건 여러분 모두 무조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팟캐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네덜란드어를 제이 외국어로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팟캐스트 두 개를 먼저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는 Learn Dutch라는 팟캐스트고요. 이 팟캐스트는 정확한 발음, 네덜란드에 관한 주제들, 스크립트 제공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에피소드마다 이렇게 에이 원, 에이 투, 비 투 이런 거 보이시죠? 이렇게 레벨 표시가 되어 있어서 수준에 맞게 골라서 들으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팟캐스트 재생하시면은 어, 밑에 웹사이트 링크가 있어요. 네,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 Learn Dutch 웹사이트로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접속이 되셔서 여기에서 스크립트를 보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스크립트 보면서 공부하시면서 여기에 있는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네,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 이용하셔서 공부를 하셔도 되고요. 이 웹사이트에는, 어, 이렇게 팟캐스트뿐만이 아니라 위에를 보시게 되면은 문법이나 비디오 코스 등 다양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공하는 문법이 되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레벨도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는 vijf minuten Nederlands라는 팟캐스트입니다. 이 팟캐스트는 제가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요. 왜 이렇게 늦게 알게 되었나 싶을 정도로 좋은 팟캐스트입니다. 모든 에피소드가 오 분 정도로 짧게 진행되고 다양한 내용을 다룹니다. 당연히 스크립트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크립트는 해당 팟캐스트 진행자에게 메일을 직접 보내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저도 메일을 보내봤는데 매주 올라오는 스크립트를 받아보겠냐고 제안을 해주셔서 완전 감사하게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스크립트를 어, 받아서 공부하고 있고요. 이 스크립트에는 어, 텍스트뿐만이 아니라 엑스트라로 쓰기 연습, 그리고 관련 사진, 유용한 표현들이 함께 정리되어 있어서 공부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이 팟캐스트는 초보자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사용되는 단어나 표현들이 꽤나 어려운 편이고 복잡한 문장들도 있어서 들었을 때 그렇게 한 번에 빡 쉽게 이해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금방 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공부를 하신 후에 네덜란드어가 조금 들린다 하실 때 스크립트와 같이 공부하시면은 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팟캐스트는 NOS Met het Oog op Morgen이라는 팟캐스트입니다. 이 팟캐스트는 전반적인 뉴스를 다루는데요. 그래서 만약 네덜란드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이 팟캐스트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저는 이 팟캐스트가 외국어로서 네덜란드어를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말이 좀 빠르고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을 네덜란드 뉴스를 보고 난 후에 듣는 것으로 그렇게 활용을 합니다. 네덜란드 뉴스 사이트인 NOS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뉴스를 한번 쭉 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NOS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네, 그날 해당되는 뉴스들 이렇게 쭉 훑으신 후에 그 다음에 어, 이 팟캐스트 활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왜 우리가 알아야 들린다고 하잖아요. 그건 단순히 단어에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내용을 알고 있으면 모르는 표현, 문법 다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정확한 문장은 어, 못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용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재미있게 즐기면서 들을 수가 있답니다. 뉴스 내용 중간중간에 음악도 틀어주기 때문에 쉬는 시간도 가지실 수가 있답니다. 주로 팝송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무튼 네어 기사를 읽으신 후에 활용하실 수 있는 채널 바로 이 채널이고요. 읽기와 듣기를 하나의 흐름으로 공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METZNALLEN De Podcast 이라는 팟캐스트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팟캐스트는 인터뷰 형식의 팟캐스트로 매 에피소드마다 다른 손님을 모시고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우정, 사랑, 열정, 건강, 행복, 운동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인터뷰 혹은 토크쇼 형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두 명의 서로 다른 목소리와 발음, 억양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최대한 다양한 목소리와 발음, 억양 등에 익숙해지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이 팟캐스트는 매주 초대 손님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한 발음을 들을 수 있지만 동시에 딱 두 명이어서 내용적인 측면에서 헷갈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 소개드렸던 그 뉴스 채널 있잖아요. 그 뉴스 채널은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요. 하지만 음, 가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나와버려서 도대체 누가 어떤 말을 했고 어떤 내용을 말을 하는 건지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좋은 네, 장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 팟캐스트 역시 하지만 외국어로서 네덜란드어를 공부하는 분들을 위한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속도가 조금 빠릅니다. 하지만 어, 여기 밑에 보이는 에피소드 노트를 통해서 주된 내용을 조금 파악하신 후에 들으신다면 재미있게 즐기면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소개드리고 싶은 팟캐스트들이 몇 개 더 있는데요. 이 팟캐스트들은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들어보시고 여러분 취향에 맞는 팟캐스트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네어 공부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다음에도 네어 공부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